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십이월 십칠일 올해도 얼마 안 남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십이월 십칠일 아침 부산지방에 동장군이 완전히 쳐들어와 가지고 마이너스 사 도, 오 도 이 정도 내려갔습니다. 수온주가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보온에 신경 쓰시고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천구십구 회차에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천구십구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팔수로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첫 번째로 지난 후기보고, 자 성적은 별로 안 좋는데 후기보고를 분석했을 때 천구십팔 회차 첫 번째로 후기보고를 분석하면 상당히 근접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가 히어로스 밀고 땡기기 해서 삼수를 적중을 시키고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에서 정말로 밀고 땡기기 잘했으면 일 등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판인데 그 판을 제가 놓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칠 판을 먼저 보, 보시죠. 천구십팔 회 후기 보고를 하겠습니다. 제가 십, 이십, 삼십, 십칠, 십삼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공본대, 공본대가 나올 줄 알고 공본대를 대거 투입을 시켰는데 당첨볼은 십이, 십육, 이십일, 이십사, 사일, 사삼. 자, 이렇게 나와서 공본대가 완전히 전부 다 전멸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제가 이십 번을 올렸는데 이십일 번이 출연을 했네요. 하나 차이입니다. 자, 밀었으면은 바로 적중이 갈 수가 있었는데 십칠, 십칠 번을 올렸는데 십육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. 한 개 차이로 비켜갔습니다. 십삼 번을 올렸는데 십이 번이 나왔네요. 번호가. 이십이 번을 올렸는데 두 수 차이로 이십사 번이 출연했습니다. 사십사 번을 올렸는데 사십삼 번이 한 수 차이로 나왔습니다. 사십이 번을 예비수에서 제가 사십이 번을 올렸는데 하나 차이로 사십삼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. 당첨볼이. 그래서 당첨볼이 십이, 십육, 이십일, 이십사, 사일, 사삼 나왔는데 다섯 개는 한 개 차이로 전부 다 빗나갔습니다. 이십일 번, 십칠 번, 십삼 번, 사십사 번, 사십이 번. 여러분 하나씩만 밀고 땡기기 했으면 두 개 밀고 한 개 땡기고 두 개 밀어 부수면은 밀고 땡기기 했으면 일 등이 바로 당첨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여러분 칠판 너무 아깝죠? 자, 여기서 한 수도 적수, 적중을 못 시켰지만은 칠판에서 너무 아깝게 한 수 차이로 빗나갔습니다. 히어로수에서 제가 십오 번 보너스 술 한 수 잡았습니다. 이십일 번 잡아냈습니다. 사십일 번 잡아냈습니다. 옆에 보면 사십, 사일, 사삼으로 가야 되는데 정말로 이번 틀에도 정말 약간의 절반의 성공입니다. 여러분, 자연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가는 천구십팔 회차에도 정말로 아깝습니다. 그렇지만은 버스 가고 난 뒤에 손 들어봤자 버스는 다음 목적지로 갑니다. 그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. 그러면 천구십팔 회차 로또 후기 보고를 마감하겠습니다. 여러분, 첫 번째로 천구십팔 회차 후기 보고 끝냈습니다. 야, 후기 보고를 하고 있으면서도 마음이 왠지 안 편하네요. 그렇지만 천구십구 회차에는 정말로 한번 열심히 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그럼 천구십구 회차 로또 착한 녀석 동행, 오늘은 팔수, 꿈의 오수, 오수, 현실의 삼수, 삼수에서 팔수 조합을 해서 열 게임, 보너스로 자동 다섯 게임, 열다섯 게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볼까 합니다. 그러면은 칠판을 한번 보시죠. 두 번째로 여러분, 천구십구 회차 로또 착한 여러 동행, 제가 꿈의 오수로서 일 번, 이십 번, 사십 번, 십칠 번, 십삼 번, 현실의 삼수에서 십일, 이, 삼, 육. 자, 여기 보면은 제가 십일 번, 이십이 번 상당히 지난 회차에 출연을 한다고 생각한 그 수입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십일, 이십이, 삼십육 번 현실의 삼수에서 천구십구 회차에 다시 적용을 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꿈의 오수에서는 일 번, 이십, 사십, 일칠, 일삼, 여기서 보면은 십칠, 십삼 그대로 데리고 갑니다. 그래서 이번 꿈의 오수에서는 제가 어제 저녁에 진흙밭에서 진흙을 갖다가 막 뭐 뻘꾸디기 들어가가지고 뻘을 막 한 쏘리 담는 꿈을 꿔가지고, 근데 이게 길몽인지 뭐 그몽인지 제가 저도 헷갈리네요. 뭐 좋다도 하고 뭐, 뭐 뻘꾸디기 들어가가지고 <laughs> 개가 천선한다 이런 말도 있고, 이래서 천구십구 회차에는 한번 예비수 사수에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번호를 보여주면은 그 번호를 가지고 다시 내일 방송 때 십이 수 완박 때 한번 좌회전 우회전 없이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올린 칠판을 한번 보시죠, 여러분. 천구십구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일 번, 이십 번, 사십 번, 일칠일삼, 현실의 삼수 십일, 이, 삼, 육으로서 큰 틀을 가지고 꼭 이번 구십구 회차는 상위 당첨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직진하겠습니다. 예비수는 여러분들께서 오늘 좋은 수 있으면 또 보내주시면은 자, 그거 가지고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고, 또 지난 구십팔 회차에는 상당히 저도 칠판을 보고 자, 히어로수지만은 밀고 땡기기 이래 잘하면은 상당히 상위 당첨이 나올 수 있다고, 저는 제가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올린 중에서 정말로 근처까지 당첨보를 하고 하나씩 차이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축을 흔들고 있습니다. 농협을 문고리를 잡고 지금 흔들고 있는데 언제 물고, 문고리가 열릴지 뭐 시간 문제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두 번째 칠판 잘 보셨죠? 그러면은 세 번째로 제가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또 자동 다섯 개 조합 팔수 조합 열 개 해서 세 번째 계속 공유를 하겠습니다. 잘 보십시오, 여러분. 로또 천구십구 회차 수동 열 게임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수동 일 번 십일, 십삼, 십칠, 이공사공, 삼십육 번 십삼, 일 번 십일, 십삼, 십칠, 이십, 삼십육. 자, 여기 C번에 보면 삼십팔 번이 하나 들어가가 있죠. 그래서 제가 삼십육 번을 적으려 하다가 미스 볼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삼십팔 번이 하나 딱 찍기가 있습니다. 자, 이 점 삼십팔 번을 눈여겨보지 마십시오. 자, 여기 봐도 여기서도 쭉 보면은 없는 수가 하나 있을 겁니다. 쭉 보면은 칠판에 없는 수, 칠판에 없는 수 A번에 삼십 번이 한 개 있죠. 이 번호도 삼십육 번을 기표를 하려가 하다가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삼십 번으로 기표한 겁니다. 그러니까 에이비 수가 같은 수라고 생각하시고 삼십 번은 조합에서 없는 수라고 생각하십시오. 여러분도 삼십 번이 좋으면은 이대로 한번 하셔도 됩니다. 자, 잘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자, 열 게임 조합에서 두 게임을 미스를 했습니다. 삼십팔 번 잡아였고 <laughs> 삼십 번 잡아였고 이래서, 그래서 제가 지금 천구십구 회차에도 팔수 조합하는 데는 딱 여덟 게임이 나오거든요. 여덟 게임이 나오는데 두 게임은 삼십 번, 삼십팔 번으로서 좀 틀을 약간 바꿔 한번 잡아봤습니다. 상당히 보험이라고 할까, 혹시 삼십 번, 삼십팔 번이 나와 또 일 등 걸릴 수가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도 상당히 이 번호 팔수를 분석을 잘 해보시고 어, 삼십 분이 좋고 삼십팔 분이 좋으면 예비수에 잡아 열라 이래가지고 한번 그 점 하면은 또 참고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천구십구 회차 제가 자동 다섯 개, 자동이 항상 대세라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동으로서 오늘 자, 진흙 속에서 뒹굴다가 싹 빠져나와 가지고 정말로 그런 꿈을 꿔가지고 자동 다섯 게임을 한번 했습니다. 원래 자동은 내일 해야 되는데 오늘 자, 간 김에 자동 또 자, 자동 구매할 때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? 자, 삼천 원 차에 또 오백 원짜리 네 개 있어가지고 그래가 그거 모아가지고 <laughs> 자동 오천 원을 구입했습니다. 자, 그거를 의미를 진흙 속에서 빠져나오기 때문에 차 안에 있는 동전을 찾아서 또 천 원권 세 장을 차 안에 뭐 고속도로 도시, 도시 통행료 열라고 딱 앞에 통 안에 이어난 거를 딱 제가 <laughs> 자, 이거를 찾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쫙 하니고 다행히도 오백 원짜리 네 장, 네 개가 나오고 또 천 원짜리 세 장이 있어가 그거로 자동을 갖다가 제가 다섯 게임을 했습니다. 그럼 자동 공유를 하죠, 여러분. 천구십구 회차. 자, 차 안에서 오백 원짜리 동전 네 개를 찾고 십 배 천 원 세 장을 찾아가지고 자, 없는 돈으로 했습니다. 없는 돈으로서 흙밭 뻘 속에서 좋은 번호를 찾아내듯이 제가 그거를 손수 경험하기 위해서 차에 있는 그 돈을 갖다가 잔돈을 갖다 다 찾아내가지고 그래가지고 로또 복권 자동을 구매했습니다. 자, 의미가 있지요, 여러분. 일칠, 일팔, 이팔, 이구, 삼공, 삼사, 십칠, 십팔 또 들어붙네요. 자, 그래서 항상 이 D번에 보면은 상포 삼삼사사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번호입니다. 상번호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어떨 때는 이 상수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볼 수도 있습니다. 상수를 안 갔으면은 좋은 성적도 낼 수 있는데 상수를 고집피우고 영수를 고집 피우다가 보니까 폭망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여러분, 천구십구 회차 로또 착한 동행 정말로 이번 회차에는 구십구 회차 십 천구십구 회차. 자, 우리 회차에 뒤에 구구자가 붙을 그런 회차가 몇 번 없다 아닙니까? 삼삼 이런 회차, 이이 회차 이런 회차에 올 연말에 자, 로또 추첨도 두 번, 세 번 정도 안, 안 남았는데 상당히 이번 주에 한 개 일가 냅시다. 그래서 여러분 예비수 상당히 좋은 수 좀 보내주시고, 밀고 땡기기 할 때도 정말로 신경 써서 정말 앞에 구십팔 회차 딱 칠판에 나온다 아닙니까? 밀고 땡기기 좀 똑바로 하면은 정말로 이 좋은 성적 내는데, 야, 제가 밀고 땡기기를 갖다가 여러분들 추, 수를 또, 또 지원받았고 저 나름대로 뭐 한 세 번 네 번 밀어보자. 그래서 제가 이 수를 올리는 데서 뿌리, 콩뿌리상, 꿈뿌리상 한 수가 약간 비끼갈 수도 있고 두 수가 비끼갈 수 있는 걸 오늘 또 새삼 느끼네요. 그래서 틀은 지대로 맞아 가고 있다고 봅니다. 여러분 너무 조바심 갖지 마시고 천구십구 회차 또 뭐 천백 회차 계속 로또 추첨은 계속 하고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 순분이 되면은 꼭 당첨이 된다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계속 같이 손잡고 한번 뛰어봅시다. 그러면 내일 후기 방송 때, 내일 후기 방송이 아니지요. 아, 성적이 저조하니까 말이 옆으로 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십이수 완박 때 여러분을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. 감사합니다.